어, 자, 이 문제 볼 건데요. 이 문제가 조금 음, 되게 기본적인 걸 많이 물어보고 있어. 기본적으로 물어보고 있는데 이렇게 나오니까 이제 어려워 보인다고 해서 못 푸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 다음에 어, 요 문제 유형이 지금 이제 우리가 대전에 있으니까 대전에서 작년, 그러니까 즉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어, 내가 이제 학교 기출들 대전에 있는 학교를 뭐 서른 개 정도 되는데 거의 웬만하면 풀어보고 있거든요. 근데 내가 풀어본 것 중에서도 벌써 두 학교인가 세 학교가 이제 겹쳐서 나왔어. 이 유형이. 그렇다는 얘기는 이제 뭐 유형이 중요하다는 내용인가? 내가 보기에는 그렇게 엄청 중요해 보이진 않는데 냈다는 것 자체가 이제 학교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어, 이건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니까 듣고 좀 이제 할 줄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풀이를 두 가지로 좀 들어가 줄게요. 음. 그러니까 제 수업을 들어봤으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직선이 두 개 이제 뭐 지금 표준형으로 나타내져 있는데 제 수업을 들어보면은 제가 이걸로 풀든 간에 아니면은 저거 뭐야, 아, 이게 일반형 그리고 표준형으로 나타내든 간에 그 둘 중에 하나만 가지고 놀아도 된다 그랬고요. 근데 뭐 편한 대로 쓰셔도 된다 그랬어요. 하지만 두 개 다 풀 줄은 알아야 돼. 그러니까 뭐냐면 두 개 다, 두 개 다로 풀 줄은 알아야 되는데 그 중에서 자기가 편한 걸로 쓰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어. 그러니까 첫 번째 좀 표준형으로 좀 풀어볼게요. 아, 일반형으로 좀 풀어볼게요. 일반형. 음. 이제 얘가 일반형인데, 자, 기역. 자, A는 영일 때 L과 M이 수직이라 그랬어. 그러면 일단 우리가 수직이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따로 얘기는 안 할게. A, A 다시 더하기 B, B 다시가 영이 돼야 된다는 얘기니까 사 에이 더하기 얘네들이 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A. 얘가 영이어야겠죠? 그치? 그러니까 이때는 A가 뭐가 나와? 아, 영이네. 그러니까 수직이려면 A가 몇이어야 돼? 영이어야 된다해서 기역이 맞네요. 그치? 자, 니은. 자, 뭐뭐값에 관계없이, 뭐뭐값에 관계없이 라고 하는 이거는 우리가 항등식이라 얘기했지. 항등식. 오케이, 항등식은 어떻게 하냐면 A 값에 관계없으니까 A로 묶어주면 X 플러스 일 더하기 마이너스 Y 더하기 이는 영이라고 쓸 수 있고요. L이라는 애를. 그러면 A에 대해서 관계없으니까 얘가 영, 얘가 영, 그래서 X가 아, 마이너스 일이구나. 얘는 Y는 아, 이구나. 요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얘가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마이너스 일, 이 얘를 지날 수가 있겠지. 그치? 응.
그러니까 보이나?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겠네. 자, 어. 아, 이 부분이 안 보이네요. 이거를 옆에 다시 쓸게. 어. 다시 니은. 어. A 값에 관계없으니까 얘를 A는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y 플러스 이는 영이니까 뭐 얘도 영, 얘도 영이어야 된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과 y는 마이너스 플러스 일을 지나니까 항상 마이너스 일, 일을 지나겠죠. 그러니까 일, 일을 지나는 건 아니란 얘기지. 그치? 음. 디귿. 자, 지금 위에다 쓸게요. 디귿은 얘가 평행이 되고 싶대. 평행이면은 어, A 분의 A는 B 분의 B인데 얘가 C 분의 C랑은 다르다라는 얘기죠. 이게 평행이었어요. 평행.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A분, A 분의 A, 즉 사분의 A랑 A분의 마이너스 일 얘가 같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삼 에이 플러스 팔분의 A 플러스 이랑은 달라야 돼요. 그래서 여기부터 해주면은 벌써 A 제곱은 마이너스 사라는 게 나오는데요. 어떤 수를 제곱해서 마이너스 사가 되는 A 값 자체가 이미 A 값이 존재할 수가 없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디귿은 맞겠죠. 제곱해서 사가 되는 게 없으니까. 어. 그래서 일반형으로는 이렇게 풀어줄 수 있어요. 우리가 이런 수직과 평행을 이용해서 구해줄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표준형으로 풀어줄 건데, 표준형 같은 경우에는 어, 얘를 어떻게 쓸 거냐? L을 y는 ax 플러스 a 플러스 이고요. m은 y는 a분의 마이너스 a분의 사 엑스, 아, 벌써 어려워. 마이너스 a분의 삼 에이 플러스 팔 이렇게 적혀있죠. 음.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표준형으로 고쳤을 때는 이 y에 대한 이 계수를 나눠주기 때문에 이 계수가 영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붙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a가 영이 되면 안 되겠지. 그치? 근데 여기서는 a는 영일 때라고 적혀 있어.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요걸 가지고 뭘 하고 싶냐는 얘기냐면은 아이씨, 이건 표준형으로 풀 수가 없겠네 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수직이라고 했을 때, 수직이라고 했을 때 얘와 얘가 a 곱하기 a분의 마이너스 사가 아, 마이너스 일이구나라는 게 이제 수직의 조건인데, 해보면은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일이 나와서 전혀 이게 되지가 않아요. 이게. 그러니까 식 자체가 성립하지가 않아. 근데 a가 영이라면 성립을 했어. 그렇다면 이제 표준형의 한계가 나오죠. 표준형의 한계. 어.
얘 한계가 생기죠. 그래서 표준형을 웬만하면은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물론 해도 돼. 해도 되는데 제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것도 풀 줄 알아야 되고 이것도 풀 줄 알아야 된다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래. 표준형의 한계 혹은 일반형의 한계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어, 그 교과서는 어디든 요 평행 조건과 수직 조건을 이렇게 주는 이유가 있어요. 표준형에서 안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래서 표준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금 설명하면서도 얘기하지만 어 사실 좀 안 썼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표준형이 가장 편한, 편해 보이는 건 알아. 얘가 뭐 기울기도 보이고 y절편도 보이고 하는데 이렇게 얘기할게요. 표준형은 그래프 그리기 참 좋아요. 아, 물론 얘도 좋아. 일반형도 좋긴 해. 근데 표준형 그래프 좋기 좋고 이제 그 다음에 눈에 잘 보여. 맨날 보던 거니까. 그 다음에 뭐 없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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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그냥 이쁜 게 다야. 이쁜 게 다야. 근데 일반형은 되게 많은 성질들을 쓸 수 있죠. 수직, 평행 에도 편하고 그 다음에 일치도 보기 쉽고요. 당연히. 그리고 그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요거 구할 때도 이제 요거 쓰고요. 그러니까 쓸모가 많아. 근데 얘는 이제 단점이 뭐야? 그래프 그리기가 어렵죠. y절편 찾기도 애매하고 어, 기울기 찾기도 애매한. 아니 뭐 찾을 수야 있지만 어, 그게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표준형과 일반형이 둘 다 어떤 장단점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알고 있어야 이제 문제 풀기가 더 수월하겠지. 어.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일반형으로 푸시는 쪽이 더 깔끔합니다. 되게 깔끔해요, 이게 더. 네. 그래서 요건 이제 대전 기출에서 좀 많이 나왔, 두세 번, 서른 개 학교 중에 두세 번, 두세 번의 학교가 나왔던 얘기는 출제율이 대충 십 퍼센트 정도는 된다는 얘기인데, 뭐 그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수치죠. 그치? 어. 이 정도 문제를 가지고. 그래서 이 문제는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거 모르면은 요거에 대한 이제 개념들을 조금 더 자신이 공부해가지고 시험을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풀면 될 것 같네요.